안녕하세요. 엘리트 레슨 이준호입니다. 골프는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많은 연습을 해야 자연스러운 자세가 나오는 스포츠입니다. 하지만 무턱대고 많은 연습만 하다 보면 자칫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큰데요. 부상을 입게 되면 원치 않게 골프를 오랫동안 또 쉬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상 없이 효과적인 스윙을 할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운 자세로 골프 스윙을 하시다가 그 동작이 잘 개선되지 않으면 다시 원래 스타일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때문에 많은 연습에도 불구하고 실력이 늘지 않을 수 있는데요. 골프 스윙에 필요한 관절의 움직임, 몸의 움직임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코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김세민 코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치님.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저희가 이 관절과 근육의 힘을 어떤 방향으로 사용을 해야 하는지만 알아도 굉장히 효율적인 스윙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골프 스윙에는 여러 가지 포지션이 있죠.
네네.
백스윙 top, 다운스윙, 뭐 팔로스루, 뭐 피니쉬까지 여러 가지 포지션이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아마추어 분들과 또는 프로 분들까지도 어려워하신다는 takeaway 포지션을 찾는 꿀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akeaway 어렵죠. 네, 저도 좀 배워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꿀팁 꼭 알려주십시오.
네. 네, takeaway 시 요 열 손가락들 중 어, 특정한 손가락들이 어, 특정한 방향으로 써지는데요. 요 왼손은 마지막 세 개 손가락, 그리고 요 오른손은 엄지와 검지, 집게 손가락을 만들어줍니다. 요 다섯 개의 손가락을 제가 보여드리자면 요 왼손 세 개 손가락을 먼저 걸어줍니다. 그리고 요 오른쪽 엄지와 검지 손가락에 지렛대 역할을 해주는 검지를 사용해서 걸어줍니다. 요 힘을 어느 방향으로 사용하는지가 이제 중요합니다. 오른손을 떼고 왼손을 한번 보시면 요 왼손 세 개 손가락은 수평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한 가지 방향이 또 있는데요. 요 오른쪽 집게 손가락은 수직 운동을 위아래로 들었다 놨다를 반복해줍니다. 제가 이것을 측면에서 보여드리겠는데요.
한번 보시면 수평 그리고 수직 운동이 동시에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럼 요런 모양이 나오죠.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도 않고 열리지도 않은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기서 가슴 턴, 즉 회전을 가동시켜주면 완성이 됩니다. 쉽죠?
그럼 제가 연습을 할 때 조금 음, 유의해야 될 상황들이 있을까요?
네, 아, 있습니다. 이 노하우를 알았다 그래서 연습을 게을리하면 안 됩니다.
제가 좀 그렇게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오히려 연습을 반복적으로 해서 이 노하우를 본인 것으로 만들어야지만 그게 진짜 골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아무리 좋은 자세라도 연습을 하지 않으면 내게 될 수 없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네.
<laughs> 레슨!
자, 엘리트!